안 빠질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거 크라운 에어프라이어 2리터짜리를 한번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에어프라이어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궁금하긴 했는데 사람들이 2리터짜리는 조금 작다고 하시긴 하셨는데 한번 까보겠습니다. 구매는 위메프에서 했고요. 가격은 딱 열어보면 품질 보증서랑 사용 방법도 있고 보면 온도랑 시간 설명서도 있어요. <laughs> 네, 이거 들어있고 이거 뭐지? 뭐냐? 아, 오일 거름망. 오일 거름망 들어있고 뭐해? 안 빠질 것 같은데? 얘를 열어보면 아, 이렇게 봐야겠다. 이렇게 했을 때 딱 가려지는 정도? 정확한 크기를 위해 이게 아이폰 7 플러스인데 딱 이만해요. 얘는 오, 엄청 뜨겁다. 일단 얘는 돌아가도록 여기다가 두고, 지난번에 구독자 원제이님이 저 쓰는 조리 도구랑 칼 그런 거 정보 궁금하시다고 하셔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얘 하는 동안. 일단 저 칼은 쌍둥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 거고, 이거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쓰던 칼이라서 갈기도 엄청 갈았고 이래서 약간 모양이 변했어요. 원래 더 이런 모양이었는데 되게 날카롭게 변했어요. 아마 지금은 단종됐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칼이 쉽게 단종되는 건 아니라서 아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요, 얘가. 이거는 제가 진짜 많이 쓰는 거. 오스터 거 믹서기입니다. 되게 잘 돌아가요. 얼마 줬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코스트코에서 샀어요. 이거는 저 밀프렙 할 때 쓰던 거, 쓰는 통? 이렇게 3개. 이거는 이제 밥이라든지 야채 같은 거 소분 작은 거 쓸 때 이때 쓰고 200ml짜리고 얘도 전자레인지 사용돼요. 이거는 쿡락 제품이고 750ml 들어갈 수 있고 얘는 이렇게 반반 나눠져 있어요. 얘는 850ml짜리. 이거는 아예 중간에 막힌 거 없이 이렇게 되고 얘도 전자레인지 가능하고요. 이거는 최근에 구매한 건데 믹서기가 없어서 하나 구매했어요. 테팔 제품이고 이렇게 구성 들어있어요.
꺼져!
아, 좋아. 식초랑 물로 한번 씻어서 올게요. 이거 이렇게 보니까 안에다가 케이크라든지 머핀 같은 것도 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이거는 제가 한번 여러 가지 시도해보고 괜찮은 것들 레시피 많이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 그래도 궁금하니까 지금 한번 뭔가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우와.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